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역사적 배경. 천구백팔십 년 어느 날 오일팔이 우리에게 왔다. 천구백팔십 년 그날이 오기까지 이 땅의 굴곡진 역사는 일제강점기라는 제국주의 식민지배와 분단, 동전상잔 정쟁과 학살을 통해 시민들에게 무력함과 순응을 가르쳤다. 전후 삼십여 년간 두 사람의 독재자가 국가를 지배했다. 야만의 시대였다. 박정희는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민주혁명으로 수립된 제이공화국을 군사 쿠데타로 무너뜨린 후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었다. 박정희 정권은 경제발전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십팔 년간 철권 통치를 펼쳤다. 경제성장의 원동력은 저임금, 장시간 노동을 바탕으로 한 수출 중심의 대외 의존적 성장이었다. 특히 노동자의 임금을 억압함과 동시에 이에 저항할 수 있는 노동 삼권을 원천 봉쇄했다. 박정희 정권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유신헌법을 발표하여 제사공화국을 수립함과 동시에 보통선거를 완전히 폐지하고 체육관 선거를 확립했다. 천구백칠십구 년은 박정희 집권 십팔 년 차였다. 그해 중순부터 그간 쌓여왔던 불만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저임금 장시간 노동으로 이윤을 축적해온, 축적해온 가발회사 와이에이치 무역이 폐업을 공고했다. 와이에이치 무역 여성 노동자들은 이에 반발하여 노동조합과 함께 회사 측에 맞섰다. 그러나 그해 팔월 육일 사측은 폐업을 확정했다. 와이에이치 무역 노동자들은 야당인 신민당에 도움을 요청했고 팔월 구일부터 신민당사에서 농성을 진행했다. 팔월 십일일 경찰이 신민당사에 난입하여 농성을 강제 해산하고 노동자들을 연행했다. 현장에 있던 노동조합 집행위원 김경숙이 진압 과정에서 사망했다. 이 과정에서 김영삼 총재와 신민당 의원들도 뺨을 맞는 등의 폭행을 당했다. 분노한 김영삼 총재는 뉴욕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은 박정희 정권에 대한 지원을 중단해야 한다고 발언했다. 부산 마산 항쟁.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사일 여당 의원들이 김영삼의 뉴욕타임즈 인터뷰를 빌미로 국회의원 김영삼 의원직 제명안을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시켰다. 시월 십삼일 김영삼 의원 제명에 반발하여 신민당 의원 육십육 명 전원이 의원직 사퇴서를 제출했다. 시월 십오일에는 분노한 부산대학교 학생들이 유신 철폐와 독재 타도를 외치며 거리에 나와 시위를 진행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육일 부산에서 시작된 시위는 부산대, 동아대에 이어 마산까지 확대되기 시작했다. 박정희 정권은 시월 십팔일을 기점으로 계엄령을 선포하고 육군 특전사를 투입했다. 여기에는 불과 칠 개월 후 광주를 피로 물들이는 삼공수여단이 포함되어 있었다. 군인들은 학생들을 무자비하게 진압했고 이 과정에서 마산 완월동에 살던 건설노동자 유치준이 사망했다. 나흘간의 시위 결과 부산과 마산에서 천오백육십삼 명이 체포되었고 시위는 소강국면에 접어들었다. 십일육 사태. 칠흑과 같이 어둡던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는 난데없이 자신의 부하였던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에게 의해 세상을 떠났다. 김재규는 박정희 대통령과 차지철 경호실장을 암살했고 당시 술자리에는 김계원 비서실장도 동석하고 있었다. 김재규는 이 사건 최후 진술에서 자신이 총을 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털어놓았다. 그는 그날 술자리에서 불과 일주일 전에 발생한 부마 항쟁에 대한 대처를 놓고 차지철 경호실장이 캄보디아에서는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을 죽였는데 여차하면 우리가 못할 이유가 없다 라고 발언했고, 이에 박정희 대통령이 사일구 당시에는 최인규나 곽영주 같은 장관들이 발포 명령을 하여 사형당했지만 내가 직접 발포를 명령하면 누가 나를 사형시키겠나? 라고 동조하는 것을 듣고 암살을 실행했다고 밝혔다. 민주주의를 말살하고 장기 집권을 이어왔던 독재자의 최후는 너무나 허무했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한 다음 날인 시월 이십칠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계엄령이 선포되었다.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이 최기화 대통령 권한대행과 함께 계엄 정국의 책임자가 되었다. 그러나 십일육 사태 직후 한국 사회의 중앙 권력에는 큰 공백이 생긴 상황이었다. 대통령과 함께 최고의 권력을 행사하던 비서실, 경호실, 중앙정보부의 주요 인사들이 사망하거나 사건에 관련되어 조사받는 위치가 되어 있었다. 이에 온전히 권력을 유지하던 군부의 실세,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십일육 사건 합동수사본부장으로 임명되어 권력의 핵심으로 떠오르게 되었다.
전두환의 배후에는 하나회라고 불리는 군내 사조직이 존재했다. 하나회는 육군사관학교 십일 기 이후 기수 출신 군 장교들의 모임이었다. 육사 십일 기는 천구백오십일 년에 입학하여 천구백오십오 년에 졸업한 이들로 육군사관학교 출신 군 장교들 중 처음으로 사 년제 정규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군 장교가 되었다. 이들은 첫 사 년제 출신이라는 배경을 바탕으로 특유의 엘리트 의식을 형성하였으며 군내 사조직을 형성하여 군부의 상층부에서 암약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 육사 십일 기 전두환, 노태우, 정호영이 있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군내 사조직 하나회가 권력의 공백을 틈타 군사 반란을 일으켰다. 이들은 육군 참모총장 정승화를 체포하고 육군 본부를 점령했다. 반란 과정에서 정병주 특전사령관, 장태완 수도경비사령관을 비롯한 군인들이 무력에 의해 제압되었다. 특전사령관 비서실장이었던 김오랑 소령은 반란군에 의해 사살되었다. 조선대학교 재학 중 일반 사병으로 군대에 입대했던 정선엽 병장 역시 불과 오 개월 뒤 그의 고향을 피로 물들게 하는 군인들에 의해 사살되었다. 이들은 반란 과정에서 휴전선에 주둔하던 병력까지 동-, 동원했다. 신군부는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을 통해 군내 대항 세력을 모두 제압하고 군권을 장악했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 당시 하나회 소속 반란군인들은 가히 창군 아래 최악의 범죄를 저질렀다. 반란 수괴, 내란, 내란 목적 살인, 내란 주요 임무 종사, 상관 살해, 초병 살해, 불법 진퇴 등 군 형법상 가장 무겁고 엄중한 범죄들이 자행되었다. 이로써 이들 신군부는 역사의 전면에 등장했다. 반란수괴 전두환은 이듬해인 천구백팔십 년 이월 이십오일 중장으로 진급했고 팔월 오일에는 대장 계급장을 달았다. 스스로 별을 두 개나 주워단 셈이다. 그는 중앙정보부장 서리를 겸직 차근차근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준비를 실행에 옮겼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했던 시민들은 십팔 년간 장기 집권을 이어온 독재의 공백 속에서 자유를 갈망하고 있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서울의 봄과 서울역 회군.
십이 십이 군사반란 직후 전두환을 비롯한 신군부는 자신들의 권력 장악 계획을 차근차근 실행에 옮겼다. 그러나 서울은 십팔 년간 집권했던 박정희의 죽음 이후 민주정부가 수립될 거라는 기대감에 휩싸여 있었다. 이 시기를 프라하의 봄에 비유, 비유하여 서울의 봄이라고 부른다. 그동안 억눌려왔던 노동자들의 쟁의가 터져나와 무려 팔백구십칠 건에 달하였고 신규 노동조합들의 깃발이 속속 등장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대학가가 열리자 각 대학의 총학생회가 결성되기 시작했다. 오월 이일 서울대학교 개교 이래 최대 규모로 진행된 비상학생 총회장에 모인 학생들은 유신 철폐, 계엄 해제 등을 내걸고 본격적으로 활동할 것을 결의했다. 오월 구일에는 전국 주요 대학 총학생회 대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전망을 논의했다. 이들은 오월 십사일을 기해 일제히 거리로 진출하여 집회를 진행했다. 서울역을 중심으로 이틀에 걸쳐 이어진 시위에 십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운집하여 민주화 일정 진행을 촉구했다. 오월 십오일 시위를 주도하던 학생운동가들은 향후 활동에 대해 고심했다. 각 정당들이 오월 이십일을 기점으로 임시국회를 개원하고 계엄령을 해제하겠다고 합의한 상황이었다. 학생 대표자들은 군부를 더 이상 자극해서는 안 된다는 온건파와 시위를 계속해야 한다는 강경파로 나누어 논쟁했다. 서울대학교 총학생회장 심재철이 온건파를 대표했고 서울대학교 대의원회 의장 유시민이 강경파를 대변했다. 결론적으로 국회가 임시국회를 통해 계엄을 해제하기로 합의했으니 군부를 자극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이 힘을 받았다. 이들은 논쟁 끝에 가두 시위를 종결하기로 결정했다. 일명 서울역 회군이다. 대신 전국 각지에서 모인 학생 대표자들은 한 가지 약속을 했다. 만약 군부가 움직임을 보이면 다음 날 아침에 각 대학교 정문에서 만나자. 천구백팔십 년 사월 전남대학교 총학생회의 태동. 전남대학교는 천구백칠십 년 이래 군부